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6절 말씀, 신약성경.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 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왠지 이번 명절은 다른 명절과 분위기가 사뭇 달랐던 것 같습니다. 다들 코로나 조심한다고 만나지도 못하고 만나도 예전만 못했습니다. 명절은 좀 명절다워야 되는데 왠지 안타깝고 아쉬웠지요. 그런데 이번에 가족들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뭔가, 우리가 추억하는 이야기거리들은 전부 다 고생했던 이야기더라는 거예요. 보통 가족들 만나면 옛날 이야기 하잖아요. 옛날에 우리 어디 살았는데 그때 참 찢어지게 가난했다. 애가 뭐 사달라고 하는데 500원이 없어가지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어머니가 어떻게 해가지고 난리가 나고, 그렇게 옛날 이야기하면서 배 잡고 웃기도 하고 그때 생각에 눈물도 좀 찔끔 나고 그렇게 하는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이 다 힘들었던 이야기 아닌가요? 별일 없이 그저 편안하게 살았던 시간들은 기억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힘들고 고생스러웠지만 잘 이겨낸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우리 삶 속의 회자가 되더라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좀 이상합니다. 분명 우리가 원하는 것은 편안한 인생인데, 편안한 삶인데 왜 우리 이야기거리는 다 고생했던 이야기일까요? 군대에 갔다 온 남자들이 군생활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자기가 제일 힘들었대요. 자기가 제일 고생했다고 자랑합니다. 아니, 다 편하기를 원하면서 왜 고생한 것이 자랑이 되는 겁니까? 왜냐하면 고난이 바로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남겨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119편 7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더 많은 것을 깨우치고 더 큰 지혜를 건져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겁니다. 아마 이번 코로나가 지난 이후에 우리는 분명 이 시간들을 추억할 겁니다. 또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2020년 그때 참 힘들었지. 태어나서 예배 못 드린 게 그때가 처음일 거야. 코로나의 태풍의 흉작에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셨어. 그때 다시 아름다운 추억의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가야 될 고향, 천국에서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서 정말 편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잘 먹고 잘 놀다 왔다, 그런 이야기가 천국에서 이야기거리가 될까요? 아니요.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고난을 이겨낸 이야기들이 천국에서 이야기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다시 한번 인사해 봅시다. 이야기거리가 있는 인생을 사십시오. 오늘 <clears throat> 먼저 2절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절 3절입니다. 오늘 본문 2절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디베랴 호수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다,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제자들의 이런 모습은 앞뒤가 맞지 않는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미 만났기 때문이지요. 오늘 본문의 앞에 장인 요한복음 20장의 내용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어떤 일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2장 20장 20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쉽게 말해서 지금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다시 사셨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셨다, 우리를 찾아오셨다 그러면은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하고 같이 있어야지요. 죽었다 생각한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데 얼마나 반갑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요한복음 20장 20절에도 제자들이 기뻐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21장에 와가지고는 이 사람들이 엉뚱하게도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떠나서 고기를 잡고 있더라는 거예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님하고 같이 있어야 될 사람이 지금 왜 고기를 잡냐 말입니다. 진짜 어이가 없는 것은 뭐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도마와 나다나엘, 이 사람들은요, 어부가 아니에요. 고기 잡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나 고기 잡으러 가겠다 그러니까 나도 나도 그러면서 지금 베드로 따라가가지고 잡지도 못하는 고기 지금 잡고 있더라는 거예요. 아니 대체 왜 예수님을 떠나서 예수님을 버리고 이 제자들은 지금 고기를 잡고 있는 것입니까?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은 1984년 4월 광주통합병원에서 기도를 하던 중에 주님을 만났다, 그렇게 간증을 합니다. 그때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성령님께서 목사님에게 깨닫게 하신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주님 앞에 보고할 거리가 있는 인생, 주님한테 이야기거리가 있는 인생이 복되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목사님의 그 설교를 제가 좀 인용할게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어떤 보고를 드릴 수 있을까요? 통장의 잔고를 보고 드리시겠습니까? 사업 성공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까? 건강한 육신으로 잘 먹고 잘 살다 왔다 이야기하시겠습니까? 과연 그것이 하나님 앞에 보고거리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랑스럽게 보고 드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한 일만 자랑할 수 있을 뿐입니다. 주님, 제가 예수의 십자가로 내 고집스러운 자아를 이기고 슬픔을 이겨냈습니다. 좌절을 이기고 낙심을 이겨냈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겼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할 보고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님을 떠나서 지금 고기 잡으러 갔는지 아세요? 주님한테 할 이야기가 없는 거예요. 막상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딱 만났는데 주님 앞에 할 수 있는 이야기거리가 하나도 없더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 베드로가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 앞에서 무슨 할 얘기가 있겠습니까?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갔던 제자들인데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무슨 보고거리가 있겠냐 말입니다. 그들은 너무 부끄러웠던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서 기뻤지만 주님 앞에서 부끄러워 견딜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떠났던 거고, 고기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는 인간들도 자기가 고기 잡겠다 그렇게 따라 나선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들 속에서 이후에 주님을 만났을 때에 주님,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라고 보고할 거리를 만들어가고 계십니까? 내가 이후에 천국에 가서 그때 내가 정말 고생스러웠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했다, 그렇게 말할 이야기거리를 만들어가고 계시냐는 겁니다. 그때 힘들었지만 낙심과 좌절을 이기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울증을 이겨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그런 보고거리가 없다면 우리 또한 제자들처럼 부끄러워서 몸을 숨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보고할 거리가 있도록 십자가를 붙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부끄러워서 주님을 떠났던 제자들이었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참 은혜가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들 앞에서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당연히 물고기가 없을 수밖에 없지요. 왜냐하면 3절에 보시면 제자들은 밤새도록 아무것도 잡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요, 재밌는 사실은 오늘 예수님이 물어보신 고기가 제자들이 밤새도록 잡으려고 했던 그 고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 신약 성경에 나오는 물고기는 전부 다 헬라 말로 익투스라고 합니다. 오병이어 할 때에 그 물고기도 익투스라고 해요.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말할 때에 그 물고기가 익투스예요. 우리 교회 천장 지붕도 물고기 모양이라 그러더라고요. 익투스예요. 그런데 지금 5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물고기는 익투스가 아니라 프로스파기온이래요. 신약 그 원어 성경에 보면 익투스라고 안 돼 있고 프로스파기온이라고 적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프로스파기온이 뭔가? 물고기는 물고기인데 아주 왕들이, 큰 그 왕들이 우리가 평소에는 먹지도 못하는 아주 진귀한 물고기 요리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쉽게 말해서 지금 주님이 날생선을 잡고 있는 베드로에게 아주 비싸고 진귀한 요리가 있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날생선 잡고 막 정신없는 그 베드로에게 가셔서 가지고 예수님이 얘야, 너에게 아주 귀한 물고기 요리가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야, 날생선 잡는다고 네가 나를 떠났는데 그렇게 해서 네가 정말로 귀한 것을 얻을 수 있었느냐? 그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언어로, 지금 우리의 삶으로 바꾸어 보면 이렇게 됩니다. 네가 나를 떠나서 즐겁고 행복하게 산다면서 발버둥 치지만 정말로 네 속에 기쁨이 있느냐? 하늘의 기쁨이 있느냐? 영혼의 만족이 있느냐? 네가 나를 떠나서 그렇게 돈 열심히 번다고 했지만 정말로 그 귀한 천국의 이야기거리가 생겨나더냐? 주님이 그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 앞에 부끄러워서 보고할 거리가 없어서 떠났던 그 제자들을 예수님이 다시 찾아가셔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귀한 것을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분명 주님께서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돈 열심히 벌면, 물고기 열심히 잡으면 행복해질 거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과연 이런 모습으로 물고기만 날생선만 잡다가 천국 가면 정말로 주님 앞에 우리가 뭐라고 보고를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천국에서 무슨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오래전 <clears throat> 한 신문에서 아마 한 2005년, 2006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뉴스 기사 제목이 교장 선생님의 특별한 퇴임식이라는 기사로 이 글이 올라왔는데 2006년 8월 28일 성남에 있는 은행초등학교 이상선 교장 선생님의 퇴임식이 있었습니다. 이 교장 선생님이 퇴임식 날 단상에 올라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저는 지금 참회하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44년 5개월 동안 교사로 지내면서 잘못한 게 너무 많습니다. 내가 저지른 큰 죄는 세 가지입니다. 민주주의 교육 못한 죄, 통일교육 제대로 못한 죄, 아이들을 입시 지옥으로 내몬 죄. 평교사로 재직하던 시절 아이들에게 으름장 놓으며 학교 규칙을 강압적으로 말했습니다. 난로도 못 피울 정도로 어려웠던 겨울에는 등수대로 햇볕 드는 곳에 아이들을 앉히고 그랬어요. 여름에는 시원한 곳에 앉히고 그렇게 아이들 앞에서 본때를 보인다고 일부러 매를 들었고 아이들을 차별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이들을 위한 방법이라 생각했습니다.
쪽지 시험부터 월말고사, 기말고사 등으로 아이들 점수 경쟁시키고 어떤 때에는 반평균이 내려간다고 성적 낮은 아이 시험 보는 날 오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북한은 때려 죽어도 시원찮을 원수라 가르치고 반공교육시키고 저는 나쁜 선생이었습니다. 그렇게 교장 선생님이 퇴임식 날 단상에서 눈시울을 붉히면서 참회를 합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선생님들과 몇몇 학부형들이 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후 교장 선생님에게 물었어요. 선생님, 퇴임식에서 왜 그런 이야기 하셨습니까? 그러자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에 내가 잘못 가르쳤던 교육을 반성하고 참회하고 우리 후배들에게는 다시는 그런 교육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이 교장 선생님의 이야기를 보면서 문득 고린도후서 13장 5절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뭔가, 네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계속 네가 주님 안에 있는지 너의 믿음을 시험하고 너의 믿음을 확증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돌아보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을 갱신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버림받은 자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평생 예수 20년, 30년 믿어오면서 내 믿음 점검 하나 못하고 내 지금 신앙, 영적인 신앙 상태가 어떤지 점검하지 못하는 인생이 어떻게 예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겠습니까? 사실 명절 전만 해도 사실 저는 제 스스로 마음과 타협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명절인데 이번에는 좀 가볍게 좀 설교하면 안 되나? 뭐 책 이런 거 준비 안 하고 그냥 본문 그냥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아주 편하게 좀 설교하고 싶은데 다음 주에 좀 열심히 하면 되지. 근데 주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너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너에게 프로스파기온이 있느냐? 네가 성도들에게 정말로 귀하게 대접할 수 있는 그 물고기 요리가 있느냐? 하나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이 질문 앞에서 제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잘 요리해서 성도들 먹여야 될 목사가 우리 성도들 날생선 던져줬다고 그렇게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마음 잡았습니다. 주님, 훗날 제가 천국에 가서 주님 앞에 보고거리가 있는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맡겨주신 우리 성도 다 천국으로 보냈습니다. 주님 말씀 열심히 준비하고 저 성도 사랑했습니다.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목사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오늘 제가 그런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맡겨주신 내 가족, 내 사람들 사랑하고 귀한 은혜를 대접하고 하나님의 그 받은 사랑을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셔서 훗날 우리가 천국에서 이야기거리가 넘쳐나고 주님 앞에 보고할 거리가 넘쳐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언젠가 큰 마음 먹고 요리한 적이 있었어요. 왜 그런 날 있잖아요. 평소에는 요리 손도 안 대다가 갑자기 뭔가 좀 요리하고 싶은 날 있잖아요. 뭔가 고급스럽게 좀 먹고 싶고 그런 날 있잖아요. 뭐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남자들은 가끔씩 그럴 때 있어요. 하여튼 요즘 세상은 좋아져서 인터넷만 들어가 보면 이 레시피, 조리법이 다 나와요. 그날따라 탕수육에 꽂혀설랑 탕수육 그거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중국집 말고 내가 직접 탕수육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난리를 쳤습니다. 인터넷에 조리법을 보니까 전분을 물에 담아서 물기를 빼가지고 고기를 버무리고 튀겨내고 과일 통조림 사다가 식초, 간장 이런 거 좀 넣고 끓이다가 전분 넣고 소스 끓이고 뭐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쉬운 거예요. 할 수 있겠네. 그렇게 조리법을 따라 탕수육을 만들다가 좀 귀찮아졌어요. 일일이 계량컵에 그 맞추기도 어렵고 뭐 간장 몇 스푼, 식초 몇 숟갈, 당근 양파 채 썰고 물 넣고 끓이면서 전분물 만들어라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 끓는 데다가 전분가루를 그냥 막 부었어요. 얼마나 넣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냥 많이 넣으면 맛있는 줄 알고 막 때려 부었어요. 제대로 된 요리가 나왔겠습니까? 물 조절에도 실패했는데 거기다가 간장 때려 붓고 식초 붓고 설탕 넣어도 이게 수제비인지 물풀인지 막 이게 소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때 깨달은 것이 뭐냐? 요리를 잘하려면 조리법, 레시피에 순종을 잘해야 되더라는 거예요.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너희에게 진귀한 요리가 있느냐, 프로스파기온이 있느냐, 그 요리 프로스파기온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돈은요, 날생선 같은 거예요. 그죠? 그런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난한 자 돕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면 그 돈은 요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귀한 프로스파기온 물고기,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물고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건강, 그걸로 먹고 마시고 즐기는 데만 쓰면 그냥 날생선이지만 그 건강 가지고 이웃 심방할 줄 알고 교회 봉사하면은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프로스파기온 물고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너에게 진귀한 요리가 있느냐? 예, 주님, 제가 순종해서 이 물고기 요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순종해야 만들 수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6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지금 베드로와 제자들이 잡고 있는 것은 날생선이에요. 그런데 이 물고기는 어떻게 되느냐? 이제 프로스파기온 요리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 사람들은 다 한때 십자가 앞에서 도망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어떤 예수님께 보고할 거리도 없고 이야기거리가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순종하기 시작하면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인생이 날생선이 아니라 요리가 되는 인생을 보여주잖아요. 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들을 치유하고 아픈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교회들을 세워갑니다. 예수님 앞에 보고할 거리가 되는 인생들, 아름다운 요리가 되는 인생들을 그들이 만들어 갔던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코로나로 답답한 일상을 보내던 중에 문득 어딘가 좀 나가고 싶다, 어딘가 좀 여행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그냥 뭐 갈 수는 없고 그렇다고 인터넷을 뒤지다가 오늘 주보 앞에 나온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 <coughs> 주보 앞에 나와 있는 이 사진은 이 스페인에 있는 산티아고 순례길이에요. 산티아고. 스페인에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걷기 위해서 이곳을 찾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길 산티아고라는 이름이 야고보의 이름이라는 거 여러분 아세요? 산티아고는요, 야고보의 스페인의 이름이 산티아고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산티아고의 순례길이 아니라 야고보의 순례길인 거예요. 세상에 얼마나 아름다운 길 이름이 많습니까? 그럼에도 전 세계적으로 야고보의 순례길을 찾는 이유가 뭔가? 바로 이 길 속에 야고보 사도의 이야기가 녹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저 시골길 같지만 이 길 속에는 야고보 사도의 발자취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냥 걸었던 길이 아니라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오직 영혼 구원을 위해 걸었던 길, 야고보 사도의 피와 땀과 눈물의 이야기가 오늘날 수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기에 사람들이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야고보 사도는 이 스페인 산티아고를 걸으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대요. 그렇게 많은 이 길을 돌아다니면서도 복음을 전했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였다는 거예요. 큰 수확 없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헤롯 아그리파 1세에게 참수형으로 순교를 당하게 되지 않습니까? 야고보 사도의 그 길들을 보면요, 뭐 제대로 된 게 없어요. 뭐 복음 전해가지고 뭐 교회가 큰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스페인이 복음화가 되고, 아니에요. 몇 사람 안 믿었어요. 그런데다가 돌아오자 말자 금방 참수형으로 순교를 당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누구도 야고보 사도의 여정을 실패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야고보 사도는 천국에서 이야기할 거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 인생에 네가 교회 몇 개 세웠어, 너 헌금 얼마 했어, 그런 거 물어보시겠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보고할 수 있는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귀한 물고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 예수님 그거 물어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주님, 제가 핍박을 이겨냈습니다. 사람들의 무관심을 이겨냈습니다. 그 멀고 험난한 길을 걸으면서 외로움을 이겨냈고 육신의 피곤함을 이겨냈습니다. 주님, 저는 헤롯 아그리파의 칼날을 이겨냈고 순교로 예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야고보의 이야기거리가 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가 많은 인생, 그 인생이 정말 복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주님 앞에서 어떤 이야기거리가 있는가? 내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 프로스파기온, 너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라고 했을 때 주님, 저에게 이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인생이십니까? 오늘 우리도 천국에 가서 아름다운 이야기거리가 있는 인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고기가 있느냐 물어보실 때에 예, 주님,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자랑스럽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